네, 안녕하세요. 자, 매경제 윤원섭 차장입니다. 자, 오늘도 유안타증권의 유동원 본부장님 모시고 저희들이 정말 궁금해하는 질문을 드리고 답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은, 자, 최근에 지난주에, 지난주에 오랜만에 진짜, 예, 미국 증시가 바닥을 찍고 반등을 했습니다. 주간 단위로. 자, 이걸 두고 과연 진짜 바닥 찍고 이제 올라가느냐? 아니다. 더 기다려라.
음.
이렇게 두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자, 본부장님 보시기에는 어떤 게 더 맞을까요?
예, 정말 잘못된 투자 방법부터 깨셔야 됩니다.
네.
예. 아니 뭐 바닥을 찍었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으면은 그거는 이제 뭐, 예, 그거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제가 좀 정말 드리고 싶은 얘기는, 아, 과거에 중간선거 해에, 음, 조정이 많이 일어났었을 때, 오랫동안 일어났었을 때, 가장 길게 일어났었을 때가 보통 구 개월 정도 돼요.
네.
예, 그래서, 어, 나스닥 개념으로서 작년 십일월부터 조정이 있었다면 십이, 일, 이, 삼, 사, 오, 육 개월 됐어요.
음.
이제 앞으로 추가로 삼 개월 정도, 예, 남아 있다 정도로 볼 수 있는 거죠.
음. 아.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는 구간에 있어서, 어, 변동성이 있지만 추가로 더 하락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거고요. 추가로 더 하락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는 뭘로 계산하냐면 경기 침체가 와야 됩니다. 경기 침체가 오면은 추가로 더 하락할 수 있는데, 경기 침체가 안 온다 그러면은 추가로 더 하락하기보다는 옆으로 기면서 이제 변동성이 있다가 구월 이십이일이 미 연준의 금리 인상의 속도가 떨어지는 그때예요.
음.
그때부터 그 전후로 큰 폭의 이제 상승이 시작될 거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정확한 타이밍은 저도 잘 모릅니다. 이미 벌써 시작됐을 수도 있고, 아니면 유월 십오일 날 금리 올리는 거 보고 시작됐을 수도 있고, 아니면 칠월 이십칠일 날 금리 올리는 거 보고 시작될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늦게 보면은 구월 이십이일 날 금리를 올리는 것을 보고 시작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어, 더 기다리고 싶으시면 기다리셔도 되고, 아니면 좀 투자를 하면 투자를 하셔도 되는데, 보통 우리는 만약에 정말 단기적으로 딱 타이밍을 잡으시는 분들 경우에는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기 시작하고 나서 전 보면 이제 떨어질 때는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럼 이제 바닥을 잡기 전에 고점에서 떨어졌을 때 그거를 되돌리고 그 고점을 뚫고 올라갈 때 투자하시면 돼요. 그 타이밍만 잡으시려면 그게 훨씬 더 뭐 매력이 있고요.
음. 어.
근데 이제 그렇게 못하는 트레이더시면 그냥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금 거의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거의 최악의 시나리오를 반영한 값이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사천이고 나스닥 기준으로 만 천구백이다, 만 이천이다.
음.
지금 가격이잖아요. 여기서 더 빠질 거를 생각 안 한다면, 근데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움직인다 생각하면은 그냥 분할 매수하시면 돼요.
음, 음.
예. 분할 매수를 지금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구월 이십이일 전까지만 하시면 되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미 연준 얘기를 또 하셔가지고 또 잠깐 여기도 한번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예. 여튼 이제 계획, 현재 계획상으로는 한 두 차례, 그죠? 두 차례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씩 빅 스텝을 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구월에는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로 좀 하향 조정하는 뭐 요 정도로 지금 예상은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이제 근데 이제 경기라는 것이 막 이렇게 지금 물가도 이렇게 이게 왔다 갔다 하니까 이게 또 충분히 바뀔 수 있는 여지도 있다는 얘기도 있, 나오더라고요.
네.
이를테면 한번 빅 스텝하고 다음에 바로 뭐 영 점 일오 유로 가면 이제 그때부터는 뭐 확 저기 좋아질 수도 있는 거고. 예.
네.
그런 뭐 얘기가 벌써부터 좀 약간 좀 들려오게 해서 연준도 그 좀 경기를 살펴본다 그런 얘기도 나왔었잖아요.
네.
연준분 얘기에서도. 예. 그런 뭐 가능성에 대해서는 이제 이런 시나리오의 변동에 대한 변동 가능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는지.
그러니까 저희가 그 시나리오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렸었죠. 그러니까 만약에 미 연준이 원래 기준대로 영 점 이오 퍼센트씩 쭉 올리는 시나리오였다면, 그러니까 삼월 이십, 삼월 십육일 날부터 해서 영 점 이오씩 계속 이제 올리는 시나리오라고 생각했다면 올해, 어, 연말까지 이 일곱 번 남았었으니까 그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일곱 차례면 일 점 칠오 퍼센트죠.
그렇죠.
예. 그 정도로 올리는 속도였다면은 삼월 십육일이 바닥이었을 거예요.
음,
예. 그 전후가 바닥이었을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니었고 속도를 굉장히 빨리 땡겼어요. 그러면서 이제 영 점 이오에서 영 점 오로 땡겼죠, 지금. 그리고 앞으로 두 달, 그러니까 두 번 더 영 점 오가 나올 거다라고 지금 예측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속도보다 더뎌지면 당연히 시장은 먼저 움직여요.
음,
예. 어, 영 점 오, 영 점 오, 영 점 이오 이 시나리오거든요. 이것보다 더 더디게 올린다. 그럼 시장 튑니다.
음,
네, 어, 근데 이제 언제 그러면 시장이 사실은 저희는 튀 거라고 생각했냐면 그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리기 시작하면서부터 튈 거라고 생각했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게 삼 퍼센트의 인플레이션과 삼 퍼센트의 성장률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금리는 삼에서 삼 점 오 퍼센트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십 년 국채 금리가 삼 점 삼, 여기서 삼 점 오 사이 요때로 계산을 했을 때, 어, 우리는 금리가 그 정도 수준까지 올라가면 미 연준이 올리는 금리가 이 퍼센트부터 삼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삼 점 오 퍼센트까지 올릴 거라고 생각은 해요. 언젠가는. 근데 그게 천천히 될 거라는 거죠.
음.
그 과정에서 계속 시장이 만약에 이렇게 경기 침체가 일어나지만 않는다면 많은 분들이 침체가 일어날 거라고 걱정합니다. 뭐 그게 이제 부채 비율이 너무 높다. 금리 삼 점 오 퍼센트를 어떻게 감당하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지만 제가 볼 때는 미국의 경제는 충분히 그걸 감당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제가 미국의 십 년 국채금리가 삼에서 삼 점 오 퍼센트 사이에서 고점을 형성할 거라 생각해요. 오히려 삼 점 이오에서 삼 점 오 사이에 고점을 형성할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갈 거기 때문에 채권 투자를 좀 소홀히 하고, 어, 계속해서 이제 주식 중에서 이런 포트폴리오 구성을 할 때 그 삼에서 삼 점 오 퍼센트 사이의 금리를 집어넣어도 매력이 있는 업종이나 종목을 뽑아서 투자하시면 돼요.
음. 음.
그래서 저는 미 연준의 금리 인상 스케줄은 더뎌질 것이냐? 아니요, 그냥 딱 지금 예상대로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영 점 오, 영 점 오, 그 다음에 영 점 이오.
뭐, 영 점 이오. 음.
그리고 나서 이제 연말까지 이 점 오에서 이 점 칠오, 내년 상반기 말까지 삼에서 삼 점 이오, 그 다음에 내년 말까지 삼 점 이오에서 삼 점 오, 그리고 끝.
음. 음.
더 이상 안 올릴 거고요.
음.
그런 케이스고, 인플레이션도 저희는 어, 올해는 사 퍼센트대 미만으로 떨어지고, 내년도에는 삼 퍼센트대 미만으로 떨어지고, 내후년도에는 이 퍼센트 시대가 올 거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것도 사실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어쨌든 이제 인플레이션은 옛날처럼 일 점 오 퍼센트, 일 점 육 퍼센트 시대는 없다. 앞으로는 인플레이션은 이 퍼센트는 충분히 나오고요. 더 높으면 높았지 그보다 더 낮을 것 같아 보이진 않는다 생각하는데, 그럼 얼마나? 뭐 저는 한 삼 퍼센트 평균 앞으로 삼 년을 놓고 보면 그 정도로 보고 있고요. 오 년, 육 년 이렇게 보면, 뭐 십 년 이렇게 보면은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예, 요 정도 수준까지도 지금 인플레이션 시대가 조금씩은 있다.
음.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그게 인플레이션이 너무 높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것도 골디락스의 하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저희 서학개미들 그 투자 좀 내역을 봤습니다. 자, 올해 오월 한 달 동안을 봤는데 봤더니 야, 진짜 우리나라 사람들의 테슬라 사랑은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예, 그 올해 오월 한 달 동안에만 테슬라의 일조 원 순매수를 했고요.
네.
예, 그러니까 지금 계속 일 위입니다. 한 달, 한 달째.
네.
그리고 두 번째가 큐큐큐.
음.
예.
이게 아마 좀 떨어졌으니까 저가 매수를 한 기회를 본 것 같습니다. 보니까. 예, 한 것 같은데.
네.
자, 이런 우리 투자자들의 행-, 저 결정은 잘한 건지, 그리고 앞으로 계속 이렇게 투자를 해도 어떠신지 한번 좀.
네, 저는 너무나 좋다고 생각하고요. 어, 큐큐큐는 레버리지도 아니고 테슬라도 그냥 기존 투자하는 거고, 어, 저희가 아까 짚어드렸던 것처럼 지금 나스닥을 만 육천이백 포인트 전 고점 탈환하는 시기를 앞으로 지금부터 일 년 정도로 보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렇죠. 음.
어, 그렇다면은 앞으로 육십 몇 프로 올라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 충분히 지금 이 일, 사분기 가장 안 좋았던 시기, 이, 사분기 요 시기, 이때에 계속해서 사서 모으고 있다라는 것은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특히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네, 저희가 계산한 적정 가치가 천삼백칠십 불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나스닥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전고점 돌파, 정말 많이 가면 이만 포인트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저희는 이, 이 일, 이 위 투자, 예, 상당히 정말 역시 요즘에는, 음, 이 서학개미던, 예, 개인 투자자들이 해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훨씬 더, 음, 어떻게 보면 전문 투자자들 같은 느낌입니다.
음.
그래서 예, 상당히 좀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어쨌든 잘 하셨다라는 이제 답변을 하신 거고요. 자, 다음 질문은 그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해 일 분기 저 우리 서학개미들의 투자 내역을 또 보니까 일 분기에 총 투자액이 팔천백칠억 달러입니다.
네.
근데 이게 보니까 전분기 대비 이백사십억 달러가 빠졌습니다.
네. 네.
이게 서학개미들의 해외 증권 투자가 줄어든 게 이천이십 년 일 분기 이후 이 년 만에 이렇게 줄어든 건데요.
네.
뭐 아무래도 좀 꺾이니까 뭐 이렇게 한 것 같긴 한데, 그 본부장님은 이제 사실은 이게 그 그렇게 팔지 말라고 얘기를 많이 하셨잖아요.
음. 네. 네. 근데 이게 그 계산을 어떻게 한 건지 잘 모르겠네요.
예. 예.
왜냐면 이게 가격이 빠졌으니까
네. 아, 가격 빠진 거에 대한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계산인지 아니면 그냥 실질적으로 얼마가 들어갔는지를 계산한 건지 모르겠는데요. 어쨌든, 어, 저는 지금 파시는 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 파는 타이밍이 아니고요.
음.
제가 그 파는 타이밍을 잡는 거는 최선을 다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음, 아이엠에프 위기 터졌을 때, 닷컴 붕괴됐었을 때, 그리고 이천칠, 팔 년에 금융위기 왔었을 때도, 어, 예, 비관적으로 봤기 때문에, 어, 그 타이밍을 못 잡아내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그때 놓쳐버리면 정말 십 년 동안 쌓아온 수익률이 다 사라질 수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것만은 놓치면 안 되고요. 찾아내고 그때 잘 피해 있다가 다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저는 그게 지금 그 타이밍이 아니다 생각해요. 어, 지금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전 고점을 탈환하고 추가적으로 더 많이 오르고 나서 그 다음에 오는 게 한 제법 삼십 퍼센트 훨씬 넘는 뭐 많게는 사십, 오십 퍼센트의 하락장이 올 거라 생각합니다.
아.
어, 그 타이밍과 시기를 잡아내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음.
저희가 운영하는 랩 상품도 거기에 맞춰서 지금은 롱이지만, 어, 그때가 되면은 이제 인버스를 활용을 하던 뭐 뭔가를 활용을 해서 hedging을 하고 투자를 하기 시작할 겁니다.
음. 음.
근데 제 계산상으로는 그게 빠르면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가 되지 않을까.
어.
빠르면, 어, 늦으면은 이천이십팔 년. 네. 근데 그건 너무 늦은 것 같고요.
좀, 예.
이천이십육 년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어쨌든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부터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모든 것을 분석을 하면서 저희가 fully hedging을 할지 안 할지의 포트폴리오 구성을 할 겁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 현재 시점에서 줄어드는 모습은 안 좋아요. 지금은 오히려 더 사시는 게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지난주에 스위스 다보스에서 다보스 포럼이 열렸습니다. 예, 저희 매일경제도 취재팀이 가서 열심히 취재하고 보도도 했습니다.
네.
한 가지 좀 재밌었던 기사가 있었는데요. 거기서 이제 세계 최대 헤지펀드 브리지워터 어소시에츠의 창업자이자 공동 최고 투자 책임자인 레이달리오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아, 이제 현금은 쓰레기고 주식은 더 쓰레기야. 근데 이제 약간 좀, 좀 이렇게 너무 좀 세게 발언을 했는데, 이게 제가 보기에는 뭐 실물 자산 투자를 강조한 게 아닌가, 인플레이션 시기에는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만, 예.
네. 그럼 뭐 사야 되죠?
그래서 이게 도대체 이게, 이게 뭐 어떻게 좀 해석을 해야 되는지, 예.
예, 그 요즘에 레이달리오님께서 얘기하는 걸 보면 이제 all weather 얘기 많이 했었었죠. 그래서 all weather를 얘기해서 채권을 들고 있었으면 폭망했죠. 예, 지난 이 년 동안에. 예. 그래서 그게 어떤 자산 배분으로서의 어떤 제대로 된 역할을 하지 못했다.
음.
그거는 이제 부채를 보면서 얘기를 했어야 되는 거고요. 아, 그다음에 이제 최근에 보면은 이제 그 제국 얘기하면서 이제, 어, 슈퍼파워, 그러니까 미국이 하향하고 중국이 올라서고 하면서 이제 중국 찬양 관련 뭐 이런 비디오도 만들으셨고 뭐 그러면서 이제 그것도 좀 너무 빠르셨던 것 같고, 예, 그래서 저는 네, 근데 뭐 당연히 이분이 저보다 훨씬 대단하신 분이죠.
음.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뭐 지금 세계 최대 규모의 헤지펀드를 만드신 분이고, 어, 여태까지 엄청난 수익을 올리신 분이고 정말 대단하신 분이죠. 어, 그렇지만 지금 저는 현금에 대해서, 어, 현금을 쓰레기라고 보지는 않고요. 그냥 현금을 들고 계시면은 가치가 깎인다. 예.
음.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이 있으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삼 퍼센트대 이상의 인플레이션 시대가 앞으로 몇 년간 이어질 수 있다.
예.
삼 퍼센트 시대. 그러면 매년 그 현금의 가치가 삼 퍼센트씩 깨지는 거잖아요. 예.
어, 그리고 유동성 부여하는 부분이 엠원 증가율이 뭐 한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 된대요. 그것도 매년 이제 결국 이 화폐 가치를 떨어뜨리는 효과가 나오기 때문에 저는 현금은 될 수 있으면 안 들고 가려고 합니다.
음.
그래서 그러면, 어, 주식은 어떠냐? 아까 차트 보여드렸잖아요. 주식의 위험도, 채권과 현금의 위험도. 그러니까 지금 현재 딱 시점으로 놓고 보면은 시점에서는 현 시점에서 투자를 한다면 당연히 주식이 가장 위험하고 현금과 채권이 훨씬 더 위험도가 낮죠.
음. 네.
채권이 더 낮을 거고, 아니, 더 높을 거고 현금이 더 낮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수치인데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이렇게 됩니다. 반대로.
음, 리스크가.
예, 리스크는 주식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 떨어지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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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현금과 채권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유는 금리의 환경, 인플레이션의 환경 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주식 같은 경우에는 좋은 기업을 골라 놓으시면 그 회사는 계속 알오이를 창출해요. 자기 이익, 자본 대비해서 이익을 창출합니다. 그러면서 계속 주주 환원을 제대로 하는 기업일 경우에 훨씬 더 높은 가치를 되돌려줘요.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가 점점 떨어지는 거죠.
음.
그래서 저희는, 어, 실물 자산에 투자를 하셔야 되고요. 근데 이제 여기서 그럼 부동산을 투자해야 되냐?
예.
어, 저는 한국 부동산 투자 전혀 안 할 거고요. 예. 뭐 전 다 판 사람이고, 그죠? 네. 어, 그게 아니라, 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저는 부동산에 대해서 아직도 좋게 보고 있어요. 예.
음.
그래서 건설 관련된 업종 종목들 투자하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결국은 그 개인들의 펀더멘탈이 얼마나 튼튼하냐. 그래서 앞으로 인구 구조가 어떻게 변하느냐. 어, 그래서 주택 시장이 어떤 식으로 변할 거냐를 계산하고 투자를 하셔야 돼요.
음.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가계부채 비율이 제일 높아, 전 세계에서.
그렇죠.
그 중에 하나예요. 예.
음.
거기에 주택 가격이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싸요. Price to income ratio.
음.
네. 아, 예, 이런 환경에서 투자를 하시면 안 되겠죠.
음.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물론 부동산이 훨씬 더 중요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이런 얘기하면은 또 엄청나게 욕을 하시겠지만, 어, 저는 뭐 그냥 제가 그 계산하는 분석대로 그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어, 심지어 우리나라가 주식이 정말 저평가되어 있는 이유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배당 성향이 워낙 안 좋아요.
예, 예.
그래서 배당 수익률이 이 점 몇 프로밖에 안 나옵니다. 근데 부동산은요, 지금 현재 그 임대 수익률 계산하면 일 점 육 퍼센트 나와요.
음.
뭐 더 떨어진다면 일 퍼센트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이제는 너무 많이 올랐다라는 거죠.
음.
제가 한국에 되돌아왔을 때 이천십삼 년, 십사 년 이때는요, 부동산 안 들고 있다 그러면 또 정신 차려. <laughs> 한 채라도 들고 있지 않으면 큰일 나.
그렇죠. 예.
그때 막 인구 절벽 얘기하면서 막 난리 났었거든요. 지금도 또 인구 절벽 얘기를 하면서 이제 난리 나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러면 여기서 그래도 더 올라갈 거냐? 저는 그렇게 보기는 어렵다 생각해요.
실질적인 인구 절벽의 강도가 훨씬 높아졌고요. 현재 시점에서. 그러면 이제 이민 정책을 완전히 바꿔야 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부동산 가격이 어, 올라갈 수 있는 힘이 부족해지는 거죠.
음. 음.
여기에 가계부채 비율은 이천십삼 년 대비해서 지금으로 계산하면 거의 삼십 퍼센트 포인트나 올랐어요.
음.
지디피 대비해서. 그렇다라는 것은 그만큼 리스크가 더 높아진 상황이라는 거죠.
음.
그럼 저는 여기에 투자를 하고 싶지 않은 거죠.
음.
어, 그렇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는 가계부채 비율이 어, 팔십 퍼센트가 안 돼요. 여기에 가처분 소득, 지디피 우리나라 일 점 오 배 수준이에요. 어, 저축률이 떨어졌다고 하더라도 엄청나게 개인들의 펀더멘탈이 좋아요.
음.
여기에 인구 구조는요, 우리가 지금 영 점 팔인가? 영 점 팔일인가? 출산율이?
출산율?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미국은 계속 인구 늡니다. 예. Working population, 그러니까 십육 세부터 오십사 세까지의 규모가 이천이십구 년까지 계속 늘어요.
음. 아, 그게 진짜 큰 차이네.
예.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투자를 하시고 건설주 투자를 하신다면 저는 미국을 하지 왜 한국을 해요?
음.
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을 생각한다면 실물자산에 투자하는 것 등등 생각을 잘 해보시고 어, 포트폴리오 구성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고요. 또 해외 투자를 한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꺼리낌 가지지 마시고, 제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어, 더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훨씬 좋은 효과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이게 참 지배구조 문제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공부를 열심히 해도 안 될 때가 많아요. 그렇지만 미국 주식은 공부를 열심히 하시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대한 꼭 리워드가 있습니다.
아.
어, 그런 부분을 생각하시면서 투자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예, 아이고, 오늘도 그 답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본장님 답변을 들으면 언제나 이렇게, 예, 좋은 답변에, 예, 많이 놓이고 이해가 넓어지고 그렇습니다. 예, 오늘도 말씀 감사하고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